이 가득 꽃이 피면 엄청 예쁘더라고.
맞아. 이렇게. 얘는 뭐야?
상사화. 잎이 지고 나면 분홍색 꽃대가 올라와서 잎하고 꽃이 같이 만날 수 없는 따로 피는 꽃인데 너무 예뻐. 이것은 목, 목단꽃. 이거는 분홍색이야. 분홍색이고 요 옆에 거는 빨간 목단. 근데 꽃이 피면은 너무너무 예쁜데 이 꽃이 아쉬운 점이 빨리 진다는 거야. 오래 봤으면 없어.
얘는 봉우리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여기도 있다.
응.
이거.
이게 작년에 안 피었는데 원래 몇 개 올라오네.
음.
얘는 피었는데 얘가 고생을 해서인지 작년에 안 피더라고. 수국이야.
아, 수국이 원래 이렇게 나무로.
이게 토종수국.
음.
여러 가지인데 개량종 말고 이거는 토종수국이야. 근데 꽃이 한가득 피면 진짜 너무 예뻐. 이게 완전 가득 하얗게 피면 작약이야. 근데 뭐
이, 이, 이거 잎이야, 꽃이야?
그 잎, 잎 아직 꽃대 안 나왔어. 이렇게 올라 이기라 이거.
음.
꽃, 꽃이 이것은 빨간 거고 앞에 것은 분홍색인데 잎이 다르지, 색깔이 다르지.
그러네. 어, 근데 모양도 다른데?
응. 근데 빨간 거는 진짜 빨갛고 분홍색은 뭐랄까 깔끔해 보인다고 할까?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 얘 이름 뭐지?
이거, 이것은 천리향인데, 음, 같은 나무인데, 어, 같은 나무인데 이 위쪽은 햇가지고 밑에는 묵은가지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색깔이 다르네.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건가? 색이 다르네. 아, 한 나무야?
한 나무야. 같은 나무야.
어, 그래?
어.
한 나무인데 왜 이렇게 색깔이 달라?
모르겠어. 이 같은 나무인데 아니야.
난 두 개인 줄 알았네.
한 종류. 한 나무가 가지가 벌어서 그래. 이 오래돼가지고 완, 완전 고목처럼 그렇게 됐잖아, 나무가.
어, 신기하다. 응. 나무가 엄청 커.
응.
이렇게.
나무가 한, 한, 이것이 뭘까요? 이것은 백합이야, 백합.
아, 그래? 백합은 좀 늦게 올라오나?
응, 백합이 지금 한창 그 봉우리가 올라오고 있잖아. 얘가 꽃이 요 두 종류인데 하나는 노란 거고 하나는 아주 정열적으로 빨간 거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같이 심겨져 있어 가지고 어떤 게 빨간 거고 어떤 게 노란 건지를 아직 모르겠는데 꽃봉오리가 올라오면 금방 알 수 있거든. 아직 꽃봉오리가 안 올라와서 모르겠어.
이건 튤립. 튤립 진짜 많이 벌었다.
튤립이 음, 작년에는 꽃을 몇 개 못 봤거든.
엄청 많아졌어.
그런데 올해는 얘가 너무너무 잘 벌어가지고 아주 꽃대가 많이 나올 것 같아.
그러게.
응.
아니, 안에 아직 꽃대 나왔나?
꽃대가 아직 올라오질 않았어. 이제 막 피어가지고 꽃대가 안에 지금 숨어 있어.
음. 이렇게 많네.
조금 있으면
엄청 많다. 얘는 뭐지?
얘는 아 그거 쑥, 아, 저, 저, 저 뭐지?
수선화.
어, 어, 수선화. 수선화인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
얘는 꽃봉오리가 엄청 많다.
응. 꽃봉오리가 원래 엄청 많이 올라와가지고 얘가 막 다 피면은 아주 예쁠 것 같아. 이거는 장미같이 생긴 다육이라는데 그 노지에 월동을 할 수 있는 다육이야.
얘는 안 얼어 죽나 보다.
응, 안 얼어주고 봄 되면 항상 이렇게 나와.
귀여워.
너무 이쁘지?
너무, 너무 귀여워.
<laughs> 저기 다 심어놨지.
어디?
그런데 꽃 종류가 많아서 내가 기억을 다 못하는데 얘가 보라색, 지금은 이런데 꽃이 피면 보라색이거든.
맞아. 조그만한 거.
어, 정말 예뻐. 이것도
얼마 정도 있으면 피려나?
이게 지금 이 꽃봉오리가 다 나왔잖아. 이,
한 이 주 있으면 나올려나?
아마 그 정도 되면은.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